어느 조사에 따르면 행복지수가 높은 사람들이 인간관계를 건강하게 잘 유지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인간관계를 건강하게 잘 유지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사람과 잘 지내려고 하지 않는다. 모든 사람들과 잘 지낼 수는 없습니다. 관계에 집착하는 것은 나에게 해로운 게 사실입니다. 건강하게 균형을 맞추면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게 너무 중요하죠. 건강한 인간관계를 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에너지를 쏟는 대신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집중하고 노력합니다. 취미 활동과 새로운 걸 배우면서 자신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돌봅니다. 자신의 가치관에 맞지 않는 상황에 대해서는 세련되게 거절합니다. 자신의 소신과 뜻, 그 선을 분명히 합니다. 많은 지인들과의 관계를 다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대신 자신이 진정으로 연결되는 몇몇 사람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하는 데 집중하죠. 때론 그들과 의견 차이가 나고 충돌이 생겨도 그걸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갈등을 피하는 대신 건설적인 방법, 상대를 존중하는 방식으로 접근해서 문제를 풀어나갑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에게 맞는 균형을 지혜롭게 찾아가는 사람들이죠. 나의 행복을 위해 따로 시간을 내어 에너지 충전하는 시간을 충분히 갖습니다. 두 번째는 좋은 사람 컴플렉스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해주고 다른 사람에게 인정을 받아야 한다는 강한 집착을 하는 사람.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본인이 마음이 편하고 만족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거든 과한 것은 문제가 되기 마련이죠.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하는 그 마음이 지나쳐서 자신을 희생시켜서라도 그렇게 합니다. 자신이 하기 싫어하는 일에도 시간과 에너지를 쓰게 되죠. 좋은 사람이라는 인정을 받아야 하니까요. 상대를 공감하는 건 좋지만 공감의 수준이 너무 높고 과해서 필요 이상으로 상대의 감정에 민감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필요한 것을 자신의 것보다 더 우선시 생각하고 만들어주죠. 또한 상대가 원하는 것을 따르지 않거나 거절하면 비난받을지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아니요를 쉽게 하지 못합니다. 어떤 행동을 하고도 상대의 검증과 인정을 눈치 보며 확인하고 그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 자신을 지나치게 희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는 받는 게 습관이 되어서 고마움보다는 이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 그래도 되는 사람. 그러다 그 사람이 어느 날 지쳐서 하나씩 깨닫게 되어서 변화를 가지려고 하면 사람이 변했다고, 안 그랬는데 변했다고 비난을 하기도 합니다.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들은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억지로 노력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나쁜 사람이라는 게 아닙니다. 자신을 지키고 자기 관리를 우선시하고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게 먼저이기 때문에 부당하다고 느껴지는 것들이나 무리한 부탁에는 예의 있게 아니오라고 말합니다. 무조건적인 거절이 아닌 어떤 부탁이 들어왔을 때 우선순위를 정해서 중요한 것과 아닌 것들을 나의 계획에 큰 침범이 되지 않는 그 경계를 지혜롭게 지켜나갑니다. 그렇게 우선순위를 정한다고 나쁜 사람이 아니죠. 지금 당장을 보는 게 아니라 장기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함께 오래 갈 수 있는 것들을 찾아냅니다. 때론 나의 선택과 행동들이 기대에 어긋나거나 실수가 있다 하더라도 자신을 비난하기보다는 그럴 수 있다라고 인정을 합니다. 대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에 집중을 하죠. 그런 태도는 상대의 실수에도 친절하게 너그럽게 대처하기 때문에 더 건강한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세 번째는 솔직하되 긍정적이다. 솔직하고 정직한 건 중요하지만 그것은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공감하는 방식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솔직함을 무기로 상대를 불쾌하고 공격적인 언어로 상처를 줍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이 있는 공개적인 장소, 시간을 고려하지 않고 부적절한 타이밍에도 내가 솔직하게 말하는 스타일이라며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죠. 정말 솔직함이 사람을 해치는 무기가 되는 순간입니다. 아무리 사실이라 할지라도 공개된 장소에서 굳이 몰라도 되는 사람들에게까지 알려지는 상황, 그 상황을 즐기는 걸까요? 애초에 그 사람을 비난하고 싶고 그 사람이 망신당하는 게 목적이었던 건 아닐까요? 그 사람이 받아야 하는 2차적인 피해는 생각 안 하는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행동이 문제가 되어 거론이 되면 그 사람들은 나중에 꼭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내가 틀린 말 했냐, 없는 말 했냐, 그게 사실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참 씁쓸합니다. 인간관계를 탈없이 잘 이어가는 사람들은 솔직하고 정직하되 상대를 존중하는 긍정적인 표현을 합니다. 대립적인 어조보다는 차분하고 침착한 어조를 사용합니다. 하고 싶은 말을 못 참고 아무 데서나 하는 게 아니라 때와 장소를 잘 선택해서 의사를 전달하죠. 절대로 공개적인 장소에서 상대가 피해가는 상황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화 중에 상대방의 반응에 적극적으로 귀를 기울이죠. 종종 솔직함을 무기로 상대를 무시하고 비난하고 일방적인 말로 상대를 공격하는 사람들을 보곤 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 상사나 직장 대표들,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잘못을 한 직원이 있다 하더라도 동료들이 다 보는 앞에서 혼내고 비난하고 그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다치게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사적인 인간관계에서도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아무리 맞는 말이라도 기분 나쁘지 않게 상대에게 표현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발 솔직하고 정직한 걸 무기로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선을 지키고 침범하지 않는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몇 번 만나고 편해지면 꼭 그 선을 넘게 됩니다. 처음에는 긴장하고 서로를 존중하지만 그 편함이 과해서 사생활도 침범하고 말하지 말아야 될 그 선을 넘게 돼서 꼭 문제가 됩니다. 인간관계를 잘하는 사람들은 그 선을 지킵니다. 아무리 편해졌다 하더라도 사생활을 들춘다거나 계속적인 질문을 하면서 상대를 곤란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편해지고 가까워졌을 때를 더 긴장하며 조심합니다. 멈춰야 할 때와 때로는 뒤로 물러나야 할 때 그 선을 현명하게 잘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마음은 결국엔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상대의 입장이 되어서 먼저 생각해보는 그 마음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네 가지를 기억하면서 오늘도 성장하는 하루 함께 만들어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